신랑수업 박현호가 여자친구 은가은을 위해 일일 매니저로 나선다. 30일 수. 밤 9시 30분 방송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수업 이하 신랑수업 137회에서는 박현호가 은가은의 행사 스케줄을 밀착 케어하며 자상하고 sweet한 모습을 뽐내는 모습이 그려진다. 이날 박현호는 은가은이 다니는 미용실에 깜짝 등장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건넨다. 은가은은 나 마침 커피 마시고 싶었는데 라며 행복해하고 이후 두 사람은 다정히 손을 잡고 차에 오른다. 박현호는 차 문을 열어주는 것은 물론 은가은이 차에서 편하게 쉴 수 있도록 편한 신발과 이불까지 준비해준다. 그런 뒤 운전석에 앉아 차를 몰아서 행사장으로 향한다. 이와 관련해 박현호는 여자친구와의 200일을 맞아 내가 매니저가 돼 24시간 밀착 케어해주는 기념 쿠폰을 선물했었다. 그래서 오늘 일일 매니저로 나서게 됐다고 설명한다. 두 사람의 달달한 모습을 스튜디오에서 지켜보던 문세윤은 신입생 김종민에게 여자친구가 일일 매니저가 되어준다면 어떨 것 같냐? 고 돌발 질문을 던진다. 김종민은 잠시 당황하더니 불편할 것 같다라고 솔직하게 밝힌다. 그러면서도 워낙 완벽한 T 성향이라 아마 너무 잘할 것 같고 그래서 늘 고마워하고 있다라고 애정을 과시한다. 차 뒷자리에서 편하게 가던 은가은은 어떻게 매니저 쿠폰을 만들 생각을 했어? 라고 궁금해한다. 박현호는 이승철 교장 선생님이 아내분을 평생의 매니저로 생각하신다고 하셨다. 나도 우리 가은이 인생의 매니저가 되고 싶어서 라며 활짝 웃는다. 연예부장 심진화는 이건 거의 프러포즈 아닌가? 라며 박수를 치고 이승철은 흐뭇하게 고개를 끄덕인 뒤 아내가 매니저보다 한 단계 위인 인생의 이정표라고 말했었지라고 강조해 모두의 리스펙을 받는다. 차를 타고 가던 중 은가은은 내가 옆자리에 타면 안 되나? 뒷좌석에 타니까 스킨십을 못하잖아라고 귀엽게 투덜거린다. 이에 동공지진을 일으킨 박현호는 다시 마음을 다잡은 뒤 안 된다. 오늘은 안전운전을 해야 한다라고 거절한다. 하지만 얼마 후 사실 저때 살짝 흔들렸다 고 고백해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든다.
그러자 김종민은 나 같으면 못 참고 바로 차를 세웠을 것이라고 받아쳐 모두를 빵 터지게 만든다. 교재 200일 기념 쿠폰을 열심히 수행한 박현호의 활약상이 궁금해지는 가운데 다둥이 아빠 정성호의 집을 찾아가 아빠 수업을 받는 심영탁의 모습은 30일 수 밤 9시 30분 방송하는 채널의 신랑수업 137회에서 확인할 수 있다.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은가은과 박현호 커플이 절친 홍지윤의 인정을 받았다. 이날 박현호는 굉장히 특별한 분을 만나러 간다. 굉장히 긴장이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영상을 보던 사람들은 상견례를 가는 거냐 라며 놀랐다. 알고 보니 박현호와 은가은 앞에는 가수 홍지윤이 등장했다. 홍지윤은 가은 언니의 남자친구가 진짜 괜찮은 분인지 심사하러 왔다며 매의 눈을 가동했다. 홍지윤은 언니가 남자친구 생겼다고 해서 1차로 놀랐고 동종업계라서 또 한 번 놀랐다며 같은 트로트 장르에 있는 분을 만난다고 해서 혹시 장민호 오빠냐 고 묻기도 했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뜻밖의 발언에 놀란 박현호는 혹시 장민호 선배님과 뭔가 있었느냐 라고 떠보고 은가은은 전혀 없었다고 손사래를 쳤다. 또 은가은은 홍지윤과 친해진 이유에 대해 사주를 보다가 친해졌다. 그때 사주를 보러 갔는데 난 5살 연하랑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 홍지윤은 1살 연하를 만난다고 해서 둘 다 연하 싫어요라고 했었다라고 말했고 실제 연하남인 박현호는 당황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런가 하면 홍지윤은 박현호에게 말씀을 너무 잘하신다. 연애 좀 많이 해보신 것 같다고 칭찬을 하더니 지금까지 몇 번이나 사귀어 봤느냐 라고 슬쩍 물었다. 이에 박현호는 횟수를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이라고 하더니 손가락으로 숫자를 세기 시작해 모두를 당황하게 만들었다.
급기야 스튜디오 멘토군단은 이런 낭패네 라며 한숨을 내쉬고, 교장 이승철은 심, 형타기보다 정석 대답을 못하는 건 처음 봤다고 혀를 차 웃음을 자아냈다. 홍지효는 두 사람에게 첫 뽀뽀는 언제라고 물었고 화장실 앞이라고 동시에 이야기했다. 은가은은 화장실에 갔다가 나왔는데 눈이 마주쳤고 동시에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또 첫 키스 날짜를 묻는 말에 3월 21일이라고 이야기했고, 홍지효는 만난 날 키스를 바로 했냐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열띤 연애 토크 속 박현호가 잠시 화장실에 가자 은가은은 좀 더 속 깊은 이야기를 꺼냈다. 박현호와의 연애 사실이 세상에 처음 공개됐을 때를 떠올리면서 둘 다 공개 연애 기사에 유쾌하게 반응했지만 한편으로는 공격적인 댓글이 있어서 속상했다. 우리 둘 다 그런 댓글들을 찾아보는 스타일인데 몇몇 댓글에 마음이 좋지 않았다며 눈물을 보였다. 은가은은 박풀을 보고 난 박현호가 가은아 우리 보여주자라고 하더라 라고 든든했던 남친의 응원을 이야기했다. 결국 홍지효는 박현호의 200일 파티를 함께 도와주는 등 형부로 인정해주는 모습을 보였고, 두 사람의 열애를 제일 처음 눈치챘던 가수 김태현도 형부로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다.